안녕하세요. 시니어 라이프 비즈니스를 연구하는 최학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가사노동 그리고 이것과 관련된 황혼, 이혼 그리고 삼식이 이런 것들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사노동에 대해서 나무위키를 보면요. 식구가 많을수록 또 집이 클수록 원시적으로 손발을 이용해서 하려면 무척 힘든 활동이라고 소개하고 있는데요. 삼 인에서 사 인 가구의 경우 이렇게 하려면 최소 주당 삼십에서 사십 시간 정도는 각오해야 하고 그래서 부부싸움의 원인이 된다라고 얘기합니다. 특히 결혼 생활에 있어서 한쪽이 정당한 이유 없이 배우자를 도와주지 않으면 힘들어지고요. 가사노동은 가족 구성원 중 누구라도 서로가 하는 일에 대해 낮잡아 보는 그런 시선, 행동을 하나라도 하는 순간 파탄을 향해 움직이기 시작한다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통계로 보면요. 여성의 삶에 의하면 가사노동 시간은 맞벌이 가구는 물론 심지어 아내 외벌이인 경우에도 여성이 남성보다 훨씬 길었습니다. 맞벌이 가구에서 여성의 가사노동 시간은 하루 세 시간 칠 분으로 남성의 오십사 분보다 무려 두 시간 십삼 분이 더 길었고요. 아내가 외벌이를 하는 경우에도 여자의 가사노동 시간이 두 시간 삼십육 분으로 남성의 한 시간 오십구 분보다 삼십칠 분이 더 길었다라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가사노동은 청소, 가게일, 아이 돌보기, 동식물 돌보기, 할아버지 할머니 돌보기, 정리정돈, 집안시설의 유지보수, 운전, 차량관리, 마당관리 등으로 구성되는데요. 생활시간표상의 의무생활이라고 불리는 근로와 함께 중요한 비중을 차지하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가사노동이 힘든 이유는 바로 보람을 찾기 힘들고 누가 알아주지 않는다라는 데 잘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집안일이 여성의 자존감을 깎아내리고 있다고 알려지는데요. 가사노동의 특성상 이것을 하면 뭔가 더 좋아져서 한다기보다는 하지 않으면 더 나빠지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하는 측면이 많습니다. 특히 여성과 남성의 젠더 기준에 따르면 매우 다른 양상을 보이는데 이것이 더 자존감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남성의 경우에 집안일을 안 한다 하더라도 손해볼 것이 없죠. 이것이 이제 노멀 포지션이라고 합니다. 조금이라도 도와주면은 남편의 가치가 올라갑니다. 반면에 여성의 경우에 원래 가사노동을 전담하는 것이 기본인데 분담을 할 경우 많은 도움을 받는 것처럼 보여지죠. 즉 여성의 경우 집안일을 전담하고 잘해봤자 겨우 본전에 도달하며 집안일을 덜 맡아서 하면 주부답지 못한 여성으로 인식됩니다. 남성은 집안일을 하나둘 추가할 때마다 좋은 남성으로서의 가치가 높아지는 인식 구조에서 출발하는데 이렇듯 우리 인식에는 마이너스 썸 기준 노멀 포지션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엠브라임 모니터에서 실시한 한 여론조사에 의하면 응답자의 팔십사 퍼센트가 우리 사회는 가사노동을 노동으로 보지 않는다라고 답하고 있고 또한 가족이 가사노동의 가치를 알아준다라고 말한 것도 절반을 조금 넘는 오십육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최근에 코로나십구로 집에서 머무는 시간이 늘면서 남자의 경우에 자녀와 가족을 돌보는 소위 돌밥돌밥, 돌아서면 밥이죠, 현상을 목격했습니다. 그래서 재택근무 전에는 아내가 이렇게 집안일을 많이 하는지 몰랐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여전히 칠십구 퍼센트가량은 집안일은 여자가 하는 일로 치부한다라고 세계일보 기사에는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전보다 가사노동에 대한 인식은 개선된 것 같지만 여전히 아내에게 몰린 가사일을 부담하는 일에 남자는 화를 내는 일도 잦다고 기사는 소개합니다. 예를 들어서 최근 설거지에 쓰레기 분리수거를 도왔는데 이제는 저녁 식사까지 챙기라는 아내의 이야기에 크가, 크게 화가 났다라는 기사는 여전히 역할 분담에 대한 인식의 격차가 큼을 알 수 있습니다. 은퇴 후 삶에서 가사노동이 영향을 크게 끼치는 부분이 있는데 바로 황혼이혼입니다. 황혼이혼의 배경에 대한 질문에 절반가량인 사십칠 퍼센트는 성격 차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그 성격 차이를 이어서 경제 문제, 배우자의 부정, 정신적, 육체적 학대 등이 뒤를 이었는데요. 실제로 이혼한 사람들의 경우 사람의 성격은 절대 못 바꾼다며 성격 차이를 극복하지 못한 경우가 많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한 전문 이혼 전문 변호사는요, 황혼 이혼의 배경에 대해 사실 황혼 이혼을 원하는 배우자는 여성이 더 많다라고 얘기합니다. 남편의 은퇴 이후에 같이 있는 시간이 늘면서 문제가 더 불거지고 있는 것 같다고, 여성들이 특히 이런 남편의 가부장적 사고를 더 이상 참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성이 나이 들어서 이혼을 결단할 수 있는 자신감은요, 재산 분할 비율이 높아졌고 연금 분할도 되어 경제적 자립이 가능해졌기 때문인데요. 여기에 생각보다 늘어난 황혼이혼, 또 새롭게 살 수 있는 여전히 이혼 후에도 이십 년, 삼십 년이 더 남아있다라는 기대 수명의 연장도 큰 몫을 차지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전업주부가 이혼할 때 재산의 오십 퍼센트를 가져간다는 법원의 가사노동에 대한 사회적 평가 반영이 눈에 띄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성신여자의 김수진 씨는 남편이 은퇴한 부부의 가사노동 참여와 공유활동이 부부관계와 우울감에 미치는 영향이라는 이천십팔 년 석사 논문에서 가사노동이 미치는 영향을 분석했는데요. 여성은 가사노동을 수행하는 비율이 높을수록 남편의 은퇴 후 부부관계를 부정적으로 느끼고 또 우울감이 높은 경향을 보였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은퇴 남편을 둔 중노년 여성들 대다수는 전통적인 성역할 태도를 가지고 오랫동안 가사노동이 자신의 몫이라고 생각하며 묵묵해왔지만 남편이 은퇴하고 나서는 더욱더 과중되는 가사노동의 부담은 이들의 삶에 부정적인 요소로 작용했다라고 보고합니다. 이 연구에서는 여성에게 가중되는 가사노동에 대한 스트레스는 여전히 부부관계를 부정적으로 인식하는 데 영향을 줄 수 있음을 보여주고요.
은퇴 후에 부부간 가사노동 분담에 대한 재정립이 필요하고 남성이 보다 적극적으로 가사노동 참여가 이루어져야 하고 그렇지 않다면 여-, 아내의 부부관계에 대한 불만족은 증가하고 특히 정신건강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주게 될 것이다 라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한국여성정책연구원에서 이천십이 년에 삼십 대 전업주부의 가사노동 가치를 계산한 것이 있습니다. 이에 따르면 하루에 평균 무려 아홉 시간 십구 분을 가사노동에 할애하고 당시 임금 수준에 맞춰봤을 때 월 삼백만 원 이상의 가치가 있는 것으로 이천십이 년 자료에 밝히고 있는데요. 전문가들은 현실적 해결책으로 남편과 아내가 가사노동을 공명, 공평하게 분배하고 또 자녀들의 경우에는 자발적으로 자신이 할 수 있는 가사노동을 찾아야 한다라고 조언합니다. 전지원 서울대 연구원은 가사노동의 가치평가는 여성들의 지위 향상뿐 아니라 해당 분야의 공공인프라를 구축하기 위해서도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공평한 가사노동 분담과 함께 몇 가지 고려해야 하는 가사노동 줄이기 노하우를 소개하고 있는데, 먼저 미니멀 라이프 생활 방식 그리고 인테리어를 얘기합니다. 간소한 삶을 통해서 불필요한 가사노동을 줄일 수 있는데요. 나아가 여건이 된다면 가사노동의 상당 부분을 차지하는 식사 그리고 가사 서비스 같은 것을 서비스를 통해서 그 시간을 줄일 수 있는 걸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여건이 돼야겠죠. 최근 은퇴자들이 가사노동을 줄일 수 있는 생활 편리 시설이 갖춰진 실버타운에 대한 관심을 보이는 것, 이것도 우리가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나아가 공동체가 식사를 지원하거나 또 식사 배달을 하는 것 등을 통해 시간을 줄여주는 것이 더욱더 부각될 것입니다. 최근 주거시설 홍보부를 통해 소개되는 청소 중심의 가사 서비스, 또 티비에 나오는 정리정돈과 연계된 심플 라이프에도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동시에 자동화 솔루션은 은퇴 후 삶의 가사노동의 부담을 줄여줄 것인데요. 전기밥솥은 천구백오십 년대 나왔고요. 세탁기, 이것은 가사노동에 준 혜택은 실로 큽니다. 최근에는 식기청소 세척기, 로봇 청소기, 나아가 건조기, 의료 관리기 등 점차 편리한 동시에 시간 자원을 늘려주는 자동화 솔루션이 더욱 증가되고 있는 부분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가사노동이 시니어 라이프의 시간에 미치는 시-, 시사점은 크게 세 가지를 들 수 있는데요. 삶 속 의무 시간이라는 점, 그리고 상생의 노력이 필요한 점, 미니멀 라이프에 대한 주목을 들 수 있습니다. 먼저 가사노동, 가사관리, 가족 보살피기로 구성된 가사노동은 나름 전문성 그리고 인내가 필요한 노동 가치를 담고 있음을 우리 모두가 인식해야 합니다. 특히 은퇴 후 삶에서 시간 자원에서 일과 함께 의무 생활로 구분되는 꼭 필수적인 부분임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러한 삶 속 의무 시간인 가사노동에는 서로의 상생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특히 여성에게 과중된 부담을 줄여주는 동시에 가치와 보람을 얻는 일이라는 인식이 필요하고요. 인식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공평 분배가 필수적입니다. 남편뿐만 아니라 아이들까지도 가사노동에 대한 가치와 역할 분담의 훈련이 필요하다라고 전문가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끝으로 우리는 미니멀 라이프에 주목해야 합니다. 자동차, 집을 공유하는 공유경제, 또 일 인 가구가 늘어남에 따라 가사노동의 현실을 모두가 체감하고 있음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미니멀 라이프를 위한 정리정돈뿐만 아니라 소중한 시간 자원을 늘려줄 자동화 솔루션, 식사, 그리고 가사 서비스에 대한 지원, 가치 인식이 필요합니다. 무엇보다도 시니어 라이프에 있어서 가족과의 소중한 관계가 불평등한 가사노동 가중화로 위협받을 수 있음을 인식해야 합니다. 앞에서 본 황혼 이혼의 주된 사유 중에 한 가지가 가부장정, 가부장제적인 사고이고요. 그 사고가 현실로 나타나는 것이 바로 가사노동의 불평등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심지어 젊은 사람조차도 조금 더 n분의 일로 일을 늘리는 것, 줄여주는 것에 대해서, 분담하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화를 냈다라는 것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의 어느 정도 한계이지 않은가 싶은데요. 특히 나이가 많으신 시니어들인 경우에는 예전에 살아가신 방식이 다르기 때문에 굉장히 다름을 느끼고 있고 그것이 여성분들에게는 큰 스트레스로 다가오고 있음을 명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현재 그리고 미래의 방향성은 점차 일처럼 가사노동도 의무 시간에서 삶에 있어서 중요한 가치 그리고 중요한 의미가 부여된 부분이고 서로가 합리적으로 그 개선해 가야 되는 그런 영역이라고 말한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는 우리 귀농 귀촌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더 나은 시니어 삶 공동체를 연구합니다. 감사합니다.